네, 안녕하세요. 오늘 분석해볼 종목은 마니커입니다. 마니커를 제가 6월 10일 날, 6월 10일, 월요일 날 이날 분석을 해서 여기만 이탈시키지 않고 모아가면 슈팅을 한번 이만큼 파동은 줄 수 있다라고 분석을 했었는데 그 이상의 파동이 나와 주면서 목표가는 충분하게 도달을 좀 하고 나온 것 같습니다. 이런 종목이 항상 위에서 수렴을 좀 어느 정도 하고 있을 때는 이 정도쯤에서는 타점을 한번 잡고 노려볼만 하는 차트의 모양새거든요. 근데 이거를 너무 이런 식으로 좀 오래 가면은 그때는 쭉 떨어질 확률이 커요. 그렇기 때문에 마니커처럼 이런 식으로 이 정도 기간 조정 위에서 나왔을 때, 기간 조정 위에서 이렇게 나왔을 때는 튈 확률이 좀 높고, 이렇게 길게 옆으로 횡보하면 아래로 좀 꽂힐 확률이 높다라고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마니커 FNG도 얼마 전에 추천해서 분석을 하고 공부를 했을 때 그거 1차적으로 마니커 FNG를 목표가 도달을 하고 그 다음에 마니커까지 상승을 주는 모습입니다. 이게 지금 현재 거래량 터진 걸로 봐서는 쉽게 좀 단번에 끝날 것 같진 않습니다. 단번에 끝날 것 같진 않기 때문에 다시금 이 정도만 이탈시키지 않는다면 한 번 더 좀 모아서 상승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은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. 차후에 또 한번 분석을 할 수 있을 때 그때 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마니커 분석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